안녕하세요. 오늘 애구파티 해볼 거예요. 애구파티가 지금 전 세계 십삼 인가요? 오억 명이 하고 있대요. 띡띡띡띡 누구가. 근데 지금 한국에서는 일억 명이 하고 있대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볼 거예요. 서버 연결 중.
찍고 있어?
아. 플라이 귀여워해. 로딩 중! 게임 준비 중. 얘들아 안녕. Hi hi. 저가 저가 저 많이 안 해서 조금밖에 안, 안 조금밖에 안 해서 나보다 느린 사람 없음? 나, 나, 나 어제 까는 건데 혹시 나보다 느린 사람 있겠어? 이거 재밌어요. 자, 유, 와, 와, 와. 아, 아, 뭐야? 오, 후, 후, 후. 플레이 투게더. 플레이 투게더도 한번 깔아볼 거예요, 나중에. 아, 오십구 초 영 점 칠 초? 안 돼. 와. 안 돼, 얘네들이 못 왔어. 애들이 죽었어. 로딩 중, 게임 준비. Oh yeah. 요즘 애구파티가 재밌긴 하네요. 파랑으로 뭐 다 바꿔. 요즘은 파랑이야. 음... 아하! 탈락이구나, 그래도. 난 마음이 가난하구나.
예. 에에에. 많이 이겼고요. 근데 저 그때 또 말이 없었어요. 하하하하하. 어디로 떠나는 건가요? 끝까지 살아나오세요. <laughs> 드드드드드 플레이 투게더 터치. 이건 또 뭐야? 음, 아, 안 돼. 애기 뽑다. 으아! 죽일 거야. 이거 근데 어떻게 죽여요? 너 마음이 말로. 이하. 아. 예, 내들 깎았고요. 예, 잘했다. 예. 내가 죽여줘. 애기 뽑다. 예, 어, 나 혼자 살아남았지? 아, 일로와. 좀 재밌구나. 어. 하하하하. 뚜뚜 오빠. 뚜뚜 오빠. 응, 저 처음이라서 이것도 완전 많아요. 다시 다시 싸우러 갈래요. 이거 어떡해요, 다시. 이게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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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든요. 하하하. 애구파티. 어, 어, 어. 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나는 좋으니까. 가요. 가요. 이거 뭐예요? 여러분, 이거 알려주세요, 나중에. 좀 댓글에다요. 아히, 음, 네, 네, 네. 기도주세요. 네. 야, 다시 싸울래. 이거 못 싸워요. 우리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구독자. 음, 하하하. 하하. 나의 시온티비 한번 보시죠. 나의. 아, 뭐야. 나의 시온티비. 구독자 삼십일 명이고요. 저는 아직 구독 안 했고요. 아, 음, 이거 몇 분 전이죠? 하하하. 물풍선? 시온이가 띠, 시온이가 집에 가면은 마인크래프트 어, 영상 올린다고 했는데 아직 안 올렸나 보네요. 아직 집에 안 올렸어? 지금 여섯 시 오십삼 분이야. 호호호. 피아노 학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굿나잇.